그리고 늙은이와 어린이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어린이는요, 지금을 즐깁니다. 늙은이들의 감격이 없어요. 뭔가 느껴지는 게 없어요. 전도서에서 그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현재는 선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먹고 마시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없다. 여러분 왜죠? 과거는 끝났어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만이 내 시간이에요. 내가 건져 올릴 수 있는 유일한 시간. 그런데 어린아이만이 이 현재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어린아이들처럼 되셔서 오늘의 지금을 함께 누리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야외예배 이렇게 이제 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에 이제 버스킹을 하려고 하는데, 특별히 오늘 어린이날 바로 전날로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본질적인 메시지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메시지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그들의 마음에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려면 가장 좋은 전략은 우리가 어린이들을 축복하는 거다. 근데 물리적으로 어린이들뿐만이 아니라 연세도 드셨고 중년의 나이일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영적으로는 너무 무지해서 영적 어린이 같은 분들도 아마 여기를 다 활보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전도할 때 먼저 내가 어린이가 되어야 되고요. 그 어린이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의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